네, 액트 쓰리 진행하겠습니다. 거미 숲에서 거미 동굴, 거미 동굴 먼저 찾아주고 거미 동굴 황금 상자에서 칼림의 눈 먼저 얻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액트 쓰리 처음에 거미 숲에서 유니크 몬스터 잡다 보면은 비치 조각상, 네, 벌써 나왔네요. 이 비치 조각상 챙겨주시고요. 맨 처음에 메시프한테 갖다 주면은 황금새 조각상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황금새 조각상을 알코어에게 갖다 주면은 라이프 이십 포션 교환 가능합니다. 액트 쓰리는 길 찾기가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데 그만큼 길 찾기가 힘듭니다. 처음 길을 찾을 때 좀 꼼꼼하게 돌아줘야 두 번, 세 번 돌지 않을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꼼꼼히 돌아줘야죠. 아, 독거미 둥지 여긴 아닙니다. 어? 일단 근데 거미숲 waypoint 찾았고요. 저희가 찾아야 되는 건 독거미 둥지가 아니라 거미 동굴. 독거미 둥지 말고 거미 굴이라는 곳도 있는데 거기는 거미 동굴이랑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릴 수 있는데 거기도 아니죠. 몬스터는 그냥 어느 정도 천천히 잡아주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레벨업도 해야 되고. 거미 동굴, 오케이. 거미 동굴 생각보다 빨리 찾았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멀리 오지는 않았고 거미 동굴 깨고 또 그냥 쭉 올라가면 될 것 같네요. 왼쪽 아래 황금 상자, 대부분 왼쪽 아래에 있더라고요. 저건데 여기서 텔포를 타면은 바로 해머로 바꿔줄 준비. 이 몬스터가 많기 때문에 용병 피관리 해주고요. 자, 칼림의 눈 먹었습니다. 칼림의 눈을 먹었으니까 이제 칼림의 뇌를 먹으러 약탈자 밀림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약탈자 밀림의 약탈자 소굴을 찾아줘야 되는데 약탈자 소굴 근처에는 기드빈이 항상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막힌 길에서는 텔레포트 한번 써주고요. 거대 습지. 거대 습지를 진짜 가야 되려나?
거대 습지. 얼떨결에 waypoint를 먼저 찾아줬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야 되는 곳은 약탈자 밀림. 네, 텔포 안 가지나? 여기는 막힌 길인가봐요. 텔포 안 가지네. 여기도 안 가지고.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나가서, 어? 뭔가 세트 아이템이 하나 나왔는데? 오, 방어가 되게 높네요. 생명력이랑. 그래도 연기가 훨씬 좋죠. 저항력, 저항력도 많이 달려있고, 그리고 스탯은 막기 확률 칠십오 퍼센트 유지해주고요. 나머지는 생명력 계속 주겠습니다. 축복받은 조준 이 대 일 비율로 찍어주고요. 축복받은 조준 계속 찍어주겠습니다. 앞으로. 오, 일단 퀴레스 이솥. 퀴레스 이솥은 챙겨놓을만 하죠. 이것도 딱히 쓰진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온 김에 비치 조각상 메시프한테 갖다 주고, 황금새를 다시 알코어한테. 그러면 이십 라이프 활력 포션,
어서 오게.
체력 영구적으로 이십 오릅니다. 보통 악몽, 지옥 세 번 하면은 육십 오르는 거죠. 길 찾기가 어려워져서. 어, 거대 부적? 야, 생명 삼십팔. 이러면은 원래 쓰던 것 이십오, 얘를 좀 뺄까요? 자리 차지를 너무 많이 하는데. 일단 삼십팔 참 나이스요. 왼쪽에서 내려와서 오른쪽에서 또 내려왔는데 아니구나. 오른쪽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이쪽이 막혀 있으면 다시 오른쪽 위로. 아, 액트 쓰리는 진짜 길 찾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 드디어 찾았다. 약탈자 밀림. 약탈자 밀림에 왔으면 이제 약탈자 소굴. 약탈자 소굴을 찾아야 됩니다. 약탈자 소굴 근처에는 그리고 기드빈 퀘스트가 항상 있죠. 그리고 위쪽으로 쭉 이동해서 하브크라스트 웨이 먼저 찍어주는 거, 찍어주면은 빠른 진행이 가능합니다. 은근 이렇게 들어가는 길 쪽에 이제 약탈자 소굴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일단 웨이. 어, 웨이가 있으면 근처에 혹시? 벨브레이스는 또 뭐야? 야, 이거 레어 장갑이네. 아, 근데 힘재가 너무 높은데?
힘재가 높은데 옵션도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고 매찬도 끼고 있는 게 훨씬 높고 힘 십사가 올라가긴 하지만 그닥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원래 뭐 약탈자 밀린 웨이를 굳이 찾아서 찍어줄 필요는 없지만 본 김에, 아, 습한 구덩이 여기도 아니죠. 이런 데가 있었네. 습한 구덩이. 저희는 약탈자 소굴, 약탈자 소굴을 찾아야 됩니다. 왠지 기드빈이 있을 것 같은 맵의 생김새인데? 아닌가. 이 근처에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아까 거기 왠지 중간에 새는 길이 하나 있었거든요. 이쪽이 왠지 수상치 않아. 여기 역시 제 예감이 맞았습니다. 기드빈이 있죠, 여기. 자, 기드빈 먼저. 그럼 기드빈이 있다는 건 근처에 약탈자 소굴도 있다는 뜻이죠. 아, 기드빈 먼저 챙겨주고요. 그리고 여기 근처에 약탈자 소굴이 있을 텐데, 자, 약탈자 소굴을 찾았는데 여기를 먼저 깨고 정비를 하면은 다시 여기를 다 걸어와야 돼서 저는 하브크라스트 먼저 찾아주고 waypoint 찍고 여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빠른 진행을 해보려고 해서 이제 헬 얼마 안 남았는데 빨리 깨야죠. 여기 오케이, 얘네들이 있다는 건 하브크라스트 입구라는 거죠. 일단 하브크라스트 waypoint 먼저 찾아주도록 할게요. 어, 찾았습니다. 이제 다시 마을로 돌아가서 아까 열어둔 포탈 이용해서 약탈자 소굴을 진행해야죠. 약탈자 소굴도 일 층에서 삼 층까지 있고, 여기는 이제 자폭병이 나오기 때문에 마나번까지 있고요. 오우씨. 여기도 좀 조심해야 되는 맵 중에 하나여서 여기도 쉬운 맵이 아닙니다. 스탯은 막기 확률 칠십오 퍼센트 유지, 나머지는 활력, 스킬은 축복받은 조준 계속 찍어주고요. 삼 층 황금상자에서 칼림의 뇌를 먹어줘야 됩니다.
마나가
아, 얘네 마나번 좀 짜증나네. 아씨.
마나가 부족하다.
아, 마나번 개빡치네. 마나번 때문에 마나 포션을 좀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마나가 부족하다.
아, 쉣이다. 최악이다. 지옥 난이도라서 마나번 몹이, 몹이 많은 건가? 원래 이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자폭, 자폭병이 낫네, 차라리. Long sword, unique.
지옥 역병, 화염기술 두 개 붙어있고 지옥 역병 한번 쳐볼까요? 그마저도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뜨는데 최하급이 떴네요. 이거는 상점행 하라는 글이 많군요. 상점가도 삼천 원이랍니다. 그냥 버리겠습니다. 오케이, 삼 층 찾았고요. 어? 여기 바로 있네, 황금상자. 헬퍼 한번 싹. 칼림의 뇌 획득하고, 자, 이제 칼림의 눈, 칼림의 뇌 먹었습니다. 그리고 기드빈을 오르무스에게 주면은 레어 링을 하나 줍니다. 레어 반지, 냉기 저항, 번개 저항. 오, 일단 저항이 두 개 붙어있기는 한데 지금 저항이 그렇게 부족한 상황은 아니어서, 그리고 얘는 생명력이 좀 붙어있어서, 어, 근데 민첩 칠이 붙어있네. 어떤 게 더 좋으려나? 냉기의 번개가 지금 또 좀 낮기는 한데 이러면 독저항이 좀 부족한데, 근데 명중 팔십사가 그렇게 낮은 옵션은 아닐 것 같단 말이지. 매찬 오 퍼센트도 나름 붙어있고, 혹시 모르니까 보관해야지. 이건 그냥 팔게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하부크라스트 가서 라메센의 책, 그리고 하수도에서 칼림의 심장. 자, 얻으러 가볼게요. 여기서 텔포. 슬슬 물리 면역이네, 다들 몬스터들이. 물리 면역이면은 용병이 잡을 수가 없죠. 마법 데미지인 해머로 제가 잡아줘야 됩니다. 아, 일단 허물어진 사원 먼저 찾아주, 찾아줄게요. 이게 뭐야. 여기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는데? 오케이, 여기서 라메센의, 라메센의 고서 먼저 깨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몹이 많구만. 라메센의 고서 챙기고요. 헉, 뭐야, 용병 왜 죽었지? 독 데미지가 있었나? 용병은 죽었으니까 일단은 하수도에서 칼림의 심장 용병 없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좀 힘들려나? 아, 얘 마법 면역이라 못 잡네. 이럴 땐 빤스런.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여기, 아, 이 자폭병 있네. 아, 이거 용병 있어야겠다. 여기 자폭병이 있기 때문에 용병은 자폭병한테 데미지를 안 입지만 저는 굉장히 아프거든요, 맞으면. 그리고 라메센의 고서 알코어한테 갖다 주면은 스탯 포인트 오 주죠. 저는 활력 주겠습니다. 용병도 살려주고요. 용병은 자폭병한테 데미지를 안 받기 때문에 용병을 방패막이로 좀 써야죠. 하수도가 굉장히 넓어서 여기도 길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얘네 자폭병, 얘네 조심해야 돼요. 어우, 에, 잠깐만.
어, 역시 자폭병 세죠. 아, 어쩐지 좀, 좀 느낌이 싸하더만. 여기는 새로 만든 방이 아니어서 방을 하나 좀 파서 진행을 해야겠네. 네, 하수도부터. 나 쿠라스트 시장 웨이를 좀 찾아줄까요? 혹시 또 죽으면은, 아니다. 죽을 생각을 하면은 죽게 돼 있어. 죽지 않을 생각을 해야지. 일단 거대 부적 하나 더 나왔고요. 번개 기술. 이게 쓸만한 참인지를 알아보려면 일단 스킬 강화 일. 누가 자꾸 때리냐. 형 지금 아이템 알아보고 있잖아. 아, 여기 누가 지금, 아, 부활시키고 있구나, 위에서. 이러면 좀 제가 자리를 비켜드려야죠. 마법매력 형님이 저기서 부활을 시키고 있으면 제가 자리를 비켜드려야죠. 일단 스킬 강화 일이 붙은 거는 다 좀 괜찮은 거긴 한데, 접미사, 그러니까 부가 옵션으로 좀 붙어줘야 쓸만하다는 것 같은데, 생명력이 같이 좀 붙어서 나왔으면은 거래가 되긴 하는데, 그냥 스킬 하나는 거의 뭐 무료 나눔 해야 되는 수준인 것 같아요. 부활 못 시키게 속죄 딱 해주면 시체 사라져서 부활 못 시키죠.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왜냐면 이제 용병이 알아서 잡아주겠죠. 용병이 겁나 약하구나. 용병이 이렇게 약한지 몰랐네. 여기, 아, 여기였구나. 너무 돌았네. 그래서 이제 칼림의 심장 챙겨주고요. 와, 엄청 돌았네. 이제 칼림의 심장 먹었으니까 칼림의 도리깨 먹으러 쿠라스트 시장. 아까 웨이를 안 찍어줬는데 쿠라스트 시장 웨이를 찍었어야 되는데, 다시 쿠라스트 시장 지나서 트라빈칼 이동합시다. 여기서 텔레포트 타주고요. 가는 길에 웨이 없으면은 굳이 찍어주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트라빈칼 웨이를 찍으면 돼서 여기도 포탈 한번. 상부 쿠라스트 왔고요. 상부 쿠라스트도 가는 길에 웨이 없으면 그냥 패스하고요. 바로 트라빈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쿠라스트 뚝길 트라빈칼 와서 트라빈칼 위쪽에 waypoint 있거든요. 트라빈칼 웨이 먼저 안전하게 찍어주고, 그리고 이제 의회원들 잡아주면 되는데 지옥 난이도라 아마 엄청 셀 거거든요. 몇 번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야, 얘네들인데 일단은 망치 돌리면서 유인하면서 한 마리씩.
엄마야. 일단 도리깨는 나왔고요. kiting 거리 벌리면서 여기도 유인해주면서. 왔다, 아프다. 일단 도리깨 먹어주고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마리씩 침착하게. 자, 이제 칼림의 도리깨까지 해서 칼림 시리즈 cubing해서 칼림의 의지 만들어주고요. 일단 칼림의 의지로 증오의 억류지 입구 따주고요. 그래도 사고 없이 잘 잡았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또 폭탄병이 나오기 때문에 용병 없이 진행하기는 또 좀 힘들죠. 자, 이제 증오의 억류지 메피스토 잡으러 가겠습니다. 증오의 억류지는 일 층에서 삼 층까지 있고요. 이 층에 waypoint가 있는데 waypoint 지옥 난이도는 필수로 찍어줘야죠, 그래도. 그리고 폭탄병이 나오는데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웬만하면 용, 용병으로 몸빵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안전하게 좀 천천히 진행하도록 할게요. 악몽 난이도 메피스토도 가는 길이 굉장히 험난했는데 지옥이라 지옥 난이도는 아마 더 험난하지 않을까. 얘네들이에요. 자폭. 훅 갑니다. 풀피 유지해줘야 돼요. 오, 일단 이 층 찾았습니다. 숨 막히는구만. 이 층에서는 waypoint 먼저 찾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티씨가 높기 때문에 상자 같은 거 다 열어주면서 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고급룬이 나올 수도 있어서 방금 죽을 뻔했죠. 오히려 좀비들이 귀엽다. 좀비들은 별로 위협이 안 되죠. <gasps> 안 돼! 방금 위험했죠. 리얼 액트 쓰리 증오의 억류지는 거의 그냥 공포게임이라고 봐도 자폭병이 갑자기 뛰어오면은 그냥 공포 그 자체예요. 어? 여기 있구만. 이제 삼 층 가는 길 찾아주겠습니다. 여긴가? 아, 그래도 다행인 건 여긴 제가 만든 방이라는 거. 다시 시체 먹고 진행하면 되죠. 이래서 아무리 혼자 하더라도 방을 만들어서 진행하는 게 안전하죠. 이제 아까 제가 죽었던 곳 가서 저의 피눈물 나게 모은 피 같은 돈을 다시 먹어주고 위쪽으로 가다가 죽었죠. 이만 사천 원 챙겨주고요. 음, 야, 여기 포탈 열어놔. 드디어 찾았습니다. 삼 층.
아, 근데 여기도 입구부터 만만치가 않죠. 아마 용병은 죽을 텐데. 가보자! 용병 한번 살려주고. 용병이 잘 버텨주고 있네. 아이고, 마나번. 액트 쓰리 상자는 다 열어줘야 돼. 오급 크리스. 일단 메피스토 이제 잡아야 되는데 양쪽에 유니크 몬스터 하나씩 있는데 이거 잡아주고 메피스토 잡겠습니다. 메피스토 아마 그냥 붙어서 망치 계속 돌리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포탈 미리 열어놓고 안전하게 피관리 해주면서 좋은 템이 나올 수도 있는 설레임. 과연? 오, 뭔가 유니크 아이템 하나 나왔는데요? 세이크리드 론다시
증오의 군주가 더는 이 세상을 어둡게 하지 못할 것이다.
알마 네그라. 야, 이거 좋아 보이는데? 방어력이 무슨 오백이냐, 방패가. 일단 여기 뒤에 상자들이 아마 또 있을 텐데 이런 것도 좀 다 까주고요. 아, 근데 이게 기술 레벨이 일에서 이 레벨까지 붙네. 일 레벨 붙은 거는 안 팔리겠네. 그리고 방어력도 백팔십에서 이백십 퍼센트까지 붙으니까 이백사 퍼센트면은 나름 상급이기는 한데 뭐 피케이용이라는 채팅도 많은 것 같고, 음, 혹시 모르니까 가지. 아, 근데 이건 안 팔리겠다. 레벨 일이라 안 팔릴 것 같습니다. 이제 액트 쓰리 깼고 가운데 포탈 타고 액트 포로 이동합니다.